위드드라마 도착.
대기가 없대요.
대기가 없대요. 잘했다.
나 이제 막 떨리기 시작했어.
아까까지 안 떨린다는 분 어디 가셨죠?
지금 영접할 마음.
<laughs> 지창민 영접할 마음으로 갑니다. 도착.
네, 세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어떡해, 제발. 야, 앞에 이재현 떴다. 앞에 이재현 떴다.
재현아, 믿는다. 지금 기도해라. 진짜 기도할게, 재현아.
간다. 와, 미친. 야, 너 왜 이렇게 잘 나왔어? 다 나왔어, 야.
아, 니 치차에 다 나왔어, 재현이. 네? 잠시만, 저 까고.
와, 씨, 야, 나 하나 줘라, 야.
야, 존나 잘 나왔는데, 야.
와, 야, 야. 너 개잘 나왔어.
야, 존나 잘 나왔어.
와, 야, 김영훈 안 찍혀 있다.
와, 야, 김영.
어, 영재다.
아, 야, 김선우 나 좋아. 김선우 나 좋아.
어, 이재현이다, 미친. 이재현 떴어.
야, 그럼 내가.
오, 진짜 와.
아, 진짜 제발. 아, 재현아, 재현아, 여기 재현아.
재현이.
와,
와, 나 미친. 야, 와. 그렇다. 앨범 한 장씩 사는 게 맞다.
야, 위드드라마가 진짜 잘 나온다고.
그니까. 맨 마지막에 있어.
맨 마지막에 있어.
여기 아래.
바로 나와?
뒤집어져 있어. 근데 이름 멤버 써있거든? 이름? 이거 나중에 보고.
할게요. 맨 아래부터 갈게요.
케빈?
케빈, 영재,
와, 씨. 김영훈.
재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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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김영훈, 니가 왜 여기 있어? 영훈아. 영훈아.
몰라.
이게 무슨 버전인가? 그 버전인가?
이게 중인 것 같아.
와, 씨. 야, 너 하나 줘야, 솔직히.
아니, 아니, 이거 내가 보고, 내가 보고.
에? <laughs> 나 이재현 나오면 안 줘. <laughs> 야, 이거 봐라, 애들.
뭐야 이거?
나 맞출라 했는데 이미 돌렸어.
이거 개치창이잖아. 야, 존나 잘 나와.
와, 씨.
김영훈 여기 있다.
야, 영훈이가 다 여기 있네. 야, 진짜 나 어떡하지?
그러지 마. 아직 안 뽑았잖아.
아, 눈물 나. 와, 근데 이재현 진짜 난다. 케빈? 백발 이번에 개 잘 어울려.
괜찮아, 괜찮아. 누구야, 누구야?
미친. 개미친.
와, 존나 잘 나온다.
야, 미쳤다.
선우야.
김선우 미쳤다. 어, 나랑 똑같다.
이거 너 있는 거잖아.
어.
아, 중복 안 돼. 아, 제. 와, 씨발, 미친년. 와, 개쩔어. 이현우! 개쩔어. 아, 이 뭔데? 여기 누구야?
미친. 이재현.
재현이야?
개미쳤다, 야. 마지막 앨범에서 이렇게 나왔다. 이재현? 와. 와, 미친.
야, 선우가 진짜 효자네. 우리 선우 진짜.
너 끝이냐, 앨범.
아, 진짜 레전드다.
아이디 카드가 좋아, 재질이.
응.
뭐야? 야, 내가 방금 여기 떨어질 뻔했다. 제이콥.
제이콥. 누가 아이디 카드 누가? 선우가 아이디.
없어, 지금. 상현이?
생일 축하해.
상현 오빠, 생일 축하해요. 어, 이재현 미친.
야, 이제 진짜 야, 나 선우 진짜 잘 와, 야, 레전드.
와, 김선우 오늘 진짜 많이. 야, 선우 너 유닛 다 모은 것 같은데?
선우야, 사랑해. 존나 많이 나왔어.
끝.
끝.
이재현이 나와야 내가 김영훈 셀카를 받을 수 있거든. 제발, 재현아, 제발.
누구야?
이주연이다. 나 이주연 아이디카드 존나 갖고 싶었는데 진짜. 우리 효자 주연이.
근데 현실적으로 자기 능력치를 저거부터 글씨 써있는 것부터 까.
걔 가버렸다.
학년이었어.
황년이. 영재. 아까 너랑
선우.
김영훈이다.
똑같은데?
어.
아니,
와, 나 이거 장발 너무 좋아.
너 없어 이거?
없어, 없어.
장발이야?
어, 없으면 됐어.
오케이.
아직 하나?
없으니까 나는 중복도 없고 이재훈이.
황년이. 어.
영훈이 아이디 카드 나왔냐?
안 나왔어, 제발.
이름 안.
야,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씨.
어, 진짜. 중복 아니냐? 제이코? 선우다, 미친.
나 똑같은 거다.
너랑 똑같은 거야?
응.
응.
아, 진짜 지창민, 이재현, 너네 대체 어딨어?
얘 두 개 뽑았어.
이 존재하긴 해? 아, 존재하긴 하냐고. 아, 진짜 짜증나.
자기야, 짜증나지 마.
제발.
짜증나면 창민이 안 나와.
아, 미안해, 창민아, 여기 있지? 사랑해. 뭔가 중복일 것 같은데?
중복인데?
중복이야, 아까 전에.
아, 에바야. 아, 진짜 화나? 진짜 그러지 마. 진짜 제발. 아, 중복 진짜 너무 싫어. 어? 손영재.
나 이제 나와서 지금 리액션 한 10을 잃었어.
아, 상현이다.
<laughs>
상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상근이.
케이크 떨어뜨린 거.
<laughs> 케이크 떨어지는 것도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해. 아, 제발, 제발. 어, 상현이?
<laughs> 이재현이다!
야! 야, 여기서 나오네?
미친.
와, 나 심장 존나 뛰어. 아싸, 교환하게 생겼어.
아싸, 김영훈!
아싸, 이재현.
아싸! 아, 마지막이야. 진짜 지창민 이렇게 안 나와. 어제 나왔다고 안 나와주는 거니?
원래 최애가 그러더라고. 말을 안 들어, 잘.
어, 이주연 두 개다.
응.
너 이주연 있냐?
나 없어.
너 김영훈 아이디카드 없지?
없지.
아, 제발, 진짜 지창민 한 번만.
이름 봤어. 누구야?
<gasps> 김영훈이다.
와, 씨발.
와! 아, 미친! 케빈? 아, 똑같아, 이거. 아, 김영훈 나왔어. 그래도 지창민이 안 나왔어.
영훈이.
그니까. 난 이재현을 가진 여자.
와, 근데 진짜 많이 가졌다, 너. 이 정도면 솔직히.
근데 교환으로 하나밖에 못 가졌어.
진짜?
대박이지. 너 4개 있었잖아.
남찍사?
응.
남찍사를 지금 넉드 셀카를 해주고 지금 우리가 교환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 진짜 완전 오프 세계관.
남친사를 쟁취한 여자. 뭘로 가져온지도 기억이 안 나.
더비애절. 얘들아 맛있게 먹어. 얘들아 맛있게 먹어. <laughs> 냠냠. 맛있게 먹어.
어글들 앞에서.
더비애절.
누가 내 건데 왜 가져가냐고.
더비애절. 재현아 맛있게 먹어. 취하지 말고. 취하지 말고 재현아. <gasps> 미친 선우다.
와, 야, 너 이거 없지 않아? 나 있어, 있어.
있어야. 아 씨발 나도 하나 갖고 싶어.
와, 레전드.
나 선우 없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지금? 이태원 데려오시던가요? 잠깐만.
잠깐만. 이름 보이거든 그거?
여기서 갈게.
하나, 둘, 셋. 와, 씨, 나 그거 있는데.
아이, 중복, 중복. 나 중복.
하나. 와, 씨, 영혼이다. 나 없는데, 이거. 아!
파이팅. 이태원 데려와.
아,
마지막. 아, 왜 중복?
아, 진짜 잠깐만.
내 거야.
아!
와, 야, 대박.
대박이야!
실패 하나도 없어.
야!
아싸.
아, 진짜 내 최애차에 왜 다 여기 있냐고!
아싸, 김선우.
내.
야, 근데 여기가 괜찮다.
그니까 여기야, 좋다. 여기 전주 핫트랙. 와, 미친! 야, 너 최애차에 다 나왔어. 어.
야, 태연아, 너
미쳤다. 야, 너 대박이다. 야, 너 오늘인가 보다. 야, 전주 개 좋은데? 여러분, 여기 전주거든요? <laughs> 전주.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태연이.
저기.
자.
아, 이름 보인다 했지?
어. 간다. 간다.
간다. 진짜 이제 나와라. 누구야?
역시 전주의 아들인가요?
역시 전지 아들, 역시 전지 아들.
전주의 아들.
아, 김여영?
나 있어, 나 있어.
아, 나 진짜 제발 재현이 나와라. 진짜 진짜 이제 나와라.
하나, 둘.
야, 대박. 야, 레전드 아니야?
재밌었다, 야. 야, 대박. 너 진짜 이번 강 상금이다, 완전.
야, 진짜 대박이야. 야, 여기 언니, 저 여기 제.
야, 여기 대박인데?
전주 앨범깡 결과. 여러분들, 여기에요.
야, 진짜 여기 대박이야.
진짜 여기입니다.
이재현이 한 앨범에 두 개가 나온다?
진짜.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두 개 샀는데 이렇게 나왔다? 말도 안 돼.
이거 없는 거지?